두 팀 서포터들의 응원 소리가 경기장을 가득 메우고 있습니다.
Hello, everybody, and welcome to today's match.
이 뜨거운 분위기 속에서 과연 어떤 팀이 승리를 거두게 될까요? 오늘 경기는 이라크 대 바레인, 흥미진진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비가 오는 날씨 속에서도 경기를 보기 위해서 낮부터 참 많은 분들이 경기장을 찾아주셨습니다. 킥오프합니다. 이라크 대 바레인, 두 팀의 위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라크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공격에 나서고요. 바레인 오른쪽.
뒷공간 노렸지만 막히고 말았습니다. 카밀 알 아스와드.
찔러주는데요.
아, 잘 쳤어요. 받을 수 있을지.
오, 이거 좋은데요.
직접 치고 슛! 멋진 골입니다. 득점에 성공합니다. 세 골 차입니다. 이대로 승부가 굳어질 것 같은데요. 키퍼가 대처하기 힘든 코스를 노렸습니다.
Goal! After fifty-six minutes is number twelve.
아, 굉장히 빠른 슛이죠. 저런 건 머리로는 알아도 몸으로는 따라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걸로 다섯 번째 골까지 성공시킵니다. 바레인 세 골 앞서 나갑니다.
한 골에서 멈추질 않네요. 마지막 순간 팀의 저력을 보여줍니다. 이 기세라면 좀 더 만들어 볼 수도 있겠는데요.
공간을 봤습니다.
와!
슈팅! 여기서 들어갑니다. 점수 올립니다. 이제 스코어는 두 점 차입니다. 자, 멋진 스루 패스에서 골까지 정말 굉장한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The goal scorer for Iraq after fifty-nine minutes is number eighteen.
타이밍이 정확했습니다. 이렇게 호흡을 맞춘다는 것이 보기보다 쉽지가 않거든요. 흠잡을 데 없는 대단히 멋진 콤비네이션이었어요.
이라크 이제 두 골 차이로 따라붙습니다.
만들 수 있나요?
후반전 십오 분이 지납니다.
자, 이건 있어요.
노마크 찬스입니다. 슛! 들어갑니다. 여기서 추가골입니다. 이제 세 골 차입니다. 키퍼가 막기 힘든 코스로 득점했습니다.
The goal scorer after sixty-two minutes is number twelve.
아, 이건 완전히 작정하고 때렸는데요. 무조건 넣는다는 의지가 느껴지는 슈팅이었어요.
바레인 세 골 앞섭니다. 오사마 라시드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네, 오늘 공격 전개에서 활로를 열어주는 선수거든요. 어시스트도 기록한 상황이라 상대로서는 좋아요.
슛! 한 골 터집니다. 여기서 멋진 골이 나왔습니다. 앞으로 두 골만 더 넣으면 동점입니다.
The goal scorer for Iraq after
역시 노마크 찬스 놓치지 않습니다.
네, 박스 안에서 침착하게 결정력을 발휘했어요.
sixty-four minutes is number ten.
패스 타이밍, 볼 컨트롤, 슈팅까지 모든 면에서 완벽했습니다.
이라크, 이 흐름을 계속 이어나갈 수 있을지요? 카밀 알 아스와드, 오사마 라시드, 이브라임 바예쉬. 패스 좋은데요? 슛! 바레인 일단 걷어냅니다. 아, 이어지는데요? 자, 여기서 슛! 골포스트 맞습니다. 가운데로 넣습니다. 머리로! 이브라임 바예쉬 크로스에 맞춰봤습니다만 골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측면을 잘 활용했습니다. 수비하는 입장에서는 골을 허용하지 않으려면 수비를 한 번쯤 정돈할 필요가 있겠네요.
Substitution for Iraq, number eighteen, number nineteen, number eight.
이라크, 자, 이제 첫 번째로 선수를 바꿔줍니다.
Coming on the field, number nine, number fourteen, number seventeen.
앞으로 패스. 이라크 선수 교체 카드가 아직 추가로 남아 있습니다. 패스가 연결되지 않습니다. 사파 압둘라, 암자드 아트완.
음, 이건 옵사이드죠.
Substitution for Iraq, number twenty. Coming on the field is number sixteen.
이라크 다시 한번 선수를 바꿔줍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자, 보기는 잘 봤는데요. 길게 측면으로 무나프 유누스, 왼쪽 측면으로 올라갑니다. 먼 쪽으로 키퍼가 직접 처리합니다.
마흐디 압둘자바 조금 더 들어갈 수 있을까요? 암자드 아트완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들어갔어요.
슈팅! 여기서 터지는군요. 골이 나옵니다. 후반전 종료 직전 특기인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The goal scorer for Iraq after eighty-six minutes is number nine.
그렇습니다. 역습의 짜임새도 훌륭했습니다만 그러려면 뒤에서 잘 받쳐줘야 되거든요. 팀 전체가 선수비 후 역습이라는 전술을 아주 잘 이해하고 있네요.
Substitution for Iraq, number seven. Coming on to replace him is number
이라크 교체 카드를 모두 사용했습니다.
경기 시작부터 열심히 뛰었거든요.
fifteen.
이것은 피로 누적으로 인한 교체라 생각됩니다.
이라크 어, 한 골 넣을 수 있을까요?
뭐 일단은 한 골이니까 이렇게 된 이상 전원 공격에 나서야죠.
아, 옵사이드.
정말 아쉽네요. 그래도 마지막까지 압박하면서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옵사이드죠.
암자드 아트완.
Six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자, 때립니다.
있어요!
들어갔습니다. 동점골입니다. 경기 종료를 앞두고 동점골이 나왔습니다.
The goal scorer for Iraq, number
수비를 따돌리는 좋은 움직임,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아, 위치 선정 굉장히 좋았어요.
seventeen.
골문 바로 앞이었다 보니 수비가 대응하기 힘들었죠. 결정적인 기회를 확실하게 집어넣었습니다.
이라크 이대로 끝나나 싶었는데 이렇게 또 쫓아가네요.
포기하지 않으면 반드시 기회가 찾아온다는 걸 보여주네요.
공간으로 패스. 던지기입니다. 제쳐냈고 올립니다. 헤더!
하!
아, 살짝 왼쪽으로 벗어납니다.
아, 슈팅까지의 플레이 아주 좋았어요. 좋은 기회였는데 대단히 아쉽습니다.
자, 잘 봤네요. 경기 종료 휘슬입니다. 양 팀이 치고받았던 경기장, 결국 무승부가 기록됐습니다. 아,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양팀 모두 흡족하지는 않겠네요. 잡을 수도 있었던 경기를 놓쳐서 많이 아쉽겠는데요.
Please turn your attention to the screen for information provided by the local police.
네, 고맙습니다. 중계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도움 말씀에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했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